요즘 같은 시대엔 정말 내 몸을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해. 알면서도 맞추기 힘든 간편한 식사와 스트레스로 내 몸은 늘 힘들어하고 고통받아. 그러던 중 만난 제품. 요즘 내 몸을 챙겨주는 건강기능식품 제품명을 소개하고 싶어. 이 제품명은 그냥 건강기능식품 말고 특별한 기능성 원료를 사용하여 내 몸의 건강에 집중해서 만들었어. 평소에 뭘 먹고 얼마나 건강에 신경 썼는지는 얘기하지 않겠지만 이제 제품명이 내 몸을 케어해주면서 내게 준 건강한 변화는 정말 믿을 수 없는 것이야. 스트레스로 무너져가던 내 멘탈과 몸을 제품명이 댕겨주더라고. 비타민, 미네랄, 그리고 필요한 영양소를 가득 담았기 때문에 내 몸은 더 건강하게 변하고 있어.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제품명은 내 체질에 맞춰진 맞춤형 건강기능식품으로 나에게 딱 맞는 걸 제공해줘. 이 제품명만의 특별한 점은 뭘까? 굳이 외부에서 구하지 않아도 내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한 번에 담아서 마치 내 몸에 가디건을 입히는 기분이야. 그래서 이젠 내 몸은 더 이상 피곤하지 않고 늘 건강하고 활기찬 상태로 유지하고 있는 것이야. 하지만 이 제품명은 많이 생산되지 않아. 당장 먹을 수 있는 제품명을 놓치면 다음에는 구하기 어려울지도 몰라. 건강을 내 몸으로 신경 써주고 싶은 사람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해. 이제 한 번 더 제품명을 만나서 건강한 내 몸을 만들어 보자고.